자, 14번째 유형 제목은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자, 앞에서 공부했던 거랑 거의 또 비슷한 내용이야. 자, 보면 알겠지만 요런 힌트가 나오면 A하고 B가 음수일 때 그래요. 자, 분수식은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 알았지? 하나만 조금 더 신경 쓰면 얘들아, 이렇게 0이 아닌 두 실수 이런 표현이 나오면 이렇게지만 이런 말이 0이 아니라는 말이 없으면 얘 같은 경우에는 0이어도 상관없다. 그치? 양변이 0이어도 같으니까. 근데 2번은 분모는 0이면 안 된다라는 표현이 말 없어도 들어가는 거니까 A는 0이어도 되지만 B는 0이면 안 돼 라는 말도 기억을 해줘야 돼요. 알았지? 자, 문제 봅시다. 자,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해서 0이 아니라고 했어. 그치? <laughs> 자, 그러면 요거일 때 그랬거든. 딱 보자마자, 그치? 얘를 딱 보자마자, 자, 아, A는 0보다 작구나. B도 0보다 작구나. 요 힌트로 얘를 풀어주는 거야. 알았지? 이거 이제 필요 없어. <laughs> 자, 그러면 루트 있는 문제니까 또 제곱하고 루트는 없애버릴 건데 A 플러스 B가 그냥 튀어나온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 자, 이 A 플러스 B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지. 근데 둘 다 음수기 때문에 0보다 작단 말이야. 그러면 제곱과 루트가 없어질 때 얘는 마이너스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붙여서 나와야지. 됐죠? 자, 또 절대값도 마찬가지지. 자, 절대값 B도 마찬가지로 음수기 때문에 절대값을 벗기고 튀어나올 땐 마이너스가 붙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플러스 B로 바뀌겠죠. 자, 계산 끝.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B. 자, B는 없어지고요. 정답은 마이너스 A가 되겠네요. 됐지? 자, 다음 문제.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야, 이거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거 공부 안 한 애들 막 요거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막 X값 구하려고 하고 있어. 그냥 환장해 아주. 그러면 안 돼. 자, 요 힌트는 자, 얘랑 얘를 나눴더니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빠져있는 거의 힌트야. 아, 그때 우리는 요 x-8을 뭐라고 생각했어? 뭐라고 생각했어? 음수다라고 생각했잖아. 그치? 또 x-5는 뭐라고 생각했어? 그렇지, 양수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그래서 0이면요. 아, 여기 있잖아. 여기 5하고 8은 아니니까 0, 1, 2는 없다고. 알았지? 됐지, 됐지, 됐지? 자, 요걸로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 됩니다. 자, 보자. 또 절대값이야. 양순지 음순지에 따라 답이 달라진다 했지. 자, x-5는 0보다 크니까 야, 너 튀어나올 때 그냥 나와.
됐지? 근데 얘는 음수야. 아, 너는 마이너스 받아서 와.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끝! 자, x-5 마이너스 x 플러스 8. 요 녀석이 또 지워지고 정답은 3이 되겠네요. 답은 2번입니다. 자, 422번. 자, 똑같잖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그치? 자, 얘랑 얘랑 곱했더니 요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요. 그치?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힌트는 x-y가 0보다 작다라는 것과 y-z가 0보다 작다라는 힌트를 받은 거라고. 알겠지? 근데 여기 보면, 아, 일단 보자. 봐봐, 봐봐. X-y가 음수니까 얘는 튀어나올 때 마이너스를 받아서 튀어나올 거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죠. Y-z가 음수니까 얘도 마이너스를 받아서 튀어나올 거고요. 됐지? 근데 얘는 모르잖아. 어휴, 어떻게 해요? 에이, 그러면 어떻게 이거 써먹어야지, 그지? 봐봐. X가 Y보다 작은 애야. 그치? 여기도 봐봐. 이것만 넘기면 Y는 Z보다 작은 애야. 자, 문제 읽었어? 서로 다른 세 양수기 때문에 순서가 어떻게 되니? X가 제일 작고요, Y고요, Z고요. 이 힌트를 받았단 말이야. 그러면 Z에서 X를 빼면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양수가 되는 거야, 얘는. 알았지? Z-X는 양수일 수밖에 없네. 자, 얘는 튀어나올 때 그대로 나와요. 자, 다 됐네. 자, 요거 이제 계산해주면 돼. 자, 마이너스 x, 여기 마이너스 x 있는 거 보이지? 마이너스 2x에. 자, y는 풀 y야, 풀 y. 마 y. 요거 없어지네, 요거. Y는 다 사라졌다, 그치? 자, z는 플러스 z에 플러스 z니까 플러스 2z가 되겠네. 됐죠? 정답은 요 녀석이 되겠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또 똑같네. 자, 얘는 무슨 힌트를 받은 거라고? A가 0보다 크고, 자, B는 0보다 작다라는 힌트를 받은 거라고요. 알았지? 자, 요걸로 이제 풀어주면 돼. 알았지? 자, 1번 봐, 1번. 1번 A가 튀어나올 수 있는데 양수야. 그냥 나와. 그냥 나왔어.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정답. 자, 이제 B가 나올 건데 B가 음수잖아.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붙어서 나와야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B 루트 A. 어우, 이것도 정답. 자, 3번. 아, 요거는 뭐야. A가 양수고, 그치? B가 뭐야, 음수잖아. 그럼 답이 이렇게 나올까? 나올까, 안 나올까?
맞아, 그지? 아우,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자, 봐봐. 분모가 음수일 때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요. 알았지? 근데 여기는 뭐가 음수야? 분자가 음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면 돼, 안 돼? 안 돼. 그냥 요렇게 쓴 게 답이야. 알았죠? 자, 아유, 이건 눈에 확 띄네. <laughs> 자, 얘는 둘 다 음수 때였잖아. 둘 다 음수 때만 이렇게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는 양수가 하나는 음수라서 이건 틀린 말이 돼. 요거 지워버려야 돼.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요거 봐봐. 마이너스 A면 얘 음수, B도 음수, 음수 음수 곱하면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 붙이기. 그러니까 5번도 정답이 되겠네요. 자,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까지 해서 복소수의 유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열심히 틀렸던 건 다시 한번 복습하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